오늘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장 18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에서 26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 말씀부터 26절 말씀, 제가 먼저 18절 말씀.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하나님의 회막에 제사장들이 있죠. 당시에 엘리 제사장은 너무 나이가 늙으셨고 그 아들 두 사람이 그 제사장직을 이어서 하고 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성막에서 한나가 하나님께 서원하여 바친 아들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사무엘은 제사장은 아니고 회막에서 수종드는 아이 종에 불과한 것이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이게 현격하게 지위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앞선 사람들은 제사장이고 뒤에 있는 아이인 사무엘은 그냥 종에 불과한 것인데, 근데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 대상들을 대하심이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먼저 제사장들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했다. 아주 뭐 서슬퍼란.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그 아버지의 기도도 듣지 않는, 간구할 수가 없는, 아들들을 위하여 간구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께 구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그들의 행위가. 그렇지만 사무엘에 관하여는 그 엘리 제사장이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제사장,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이 사람이 아들과 종 중에 누구를 위해 더 기도하는 것이 당연하겠어요?
아들들을 위해 기도하는 게 당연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들들을 위하여는 차마 기도하지 못하고, 그러나 종된 사무엘을 위하여 기도했더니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무엘을 서원한 그 가정에는 하나님께서 더 여기 보니까 세 아들과 두 딸, 아이를 낳지 못하던 여자가 아들 하나를 기도로 낳아 하나님께 드렸더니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주셨다. 이것도 제사장이 축복하여 기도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기도의 결과로 사무엘이 자라는데 하나님과 여호와 사람들에게 뭐를 받았어요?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서 그렇게 자라는 모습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희한하다. 이런, 이게 뭔가 거꾸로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게 이제 무엇의 차이인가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도에 관해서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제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거죠. 근데 우리는 허공에다 기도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제 중요한 것은 기도를 듣고 어떻게 응답하실지를 결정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응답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속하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안 듣고 싶은 기도도 있다는 거죠. 예, 안 듣겠다. 기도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사실 기도를, 올바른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육신을 따라서 막 정욕을 따라 소원을 따라 기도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일관된 가르침이 뭐냐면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믿음 안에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하는 사람도 막 정욕대로 구하진 않아요, 우리는 기도가. 그래서 하나님과 그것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겠는가 들어주시지 않겠는가를 눈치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그건 하나님의 자유권에 속하기 때문에. 근데 어떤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지 않기로 작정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에 대해서는 기도하는 사람도 기도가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아버지로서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건 당연한데 아들들의 악한 행위들을 보니까 이건 하나님 앞에 도저히 기도가 안 떨어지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이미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작정했으니까 그 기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하나님이 안 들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꾸 뭔가를 얘기하는데 그걸 아예 내 앞에서 안 들어, 사람이. 그러면 계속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잖아요. 못하잖아요. 저 사람이 안 듣는데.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이 우리의 기도에 영향을 심각하게 끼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작정이 우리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무엘을 향한 기도는 들으시고 왜 이들을 향한 기도는 듣지 않으셨는가 보면, 사무엘은 그 부모님이 이게 매년 올라와서 사무엘을 위한 이제 제사 드리러 올 때에 옷을 지어다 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막에 아들을 바치고 맡겼지만 그의 필요한 것들을 집에서 공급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런데 또 작은 겉옷을 지어 입혔대요. 이렇게 아이가 성장하면 나이의 성장함에 맞는 옷을 입혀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겉옷이라는 게 실제 영어로는 로브라 해서 이렇게 긴 겉옷 통짜로 된 옷을 얘기하는데, 이 고대로 갈수록 이런 옷들은 신분을 의미해요. 신분. 그러니까 야곱이 예를 들어서 많은 아들 중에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다. 이런 얘기는 요셉을 상속자로 삼았다는 거예요. 괜히 형제들이 죽인 게 아니에요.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11번째 아들을 야곱이 다른 형들 다 제껴놓고 어릴 때부터 채색 옷을 입히면서 따로 구분해서, 그러니까 이 야곱에게 있어서 이 실수는 뭐 아버지로서 잘못은 뭐냐면 편애죠. 편애. 그게 이제 형제들에게 큰 그런 일들을 불러온 건데, 그만큼 겉옷은 그들의 신분을 상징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을 다 회막에 바치면서 자기 아들이 거기서 허드렛일 하는 종으로 살기를 바라겠어요? 나중에는 그 성막에서 귀히 봉사하는 존귀한 직분을 가지길 바라겠어요? 평생 거기서 허드렛일 하는 종으로 살긴 바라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성막에서 받아줘서 대제사장이. 그리고 막 성막 문을 지키는 사람이 됐어요. 그러면 부모 마음에 아들이 잘 되고 사람들에게 좀 그래도 존귀 여김을 받고 귀 여김을 받으려면 옷을 지어다 줄 때 어떤 옷을 지어다 줄 것 같아요? 남들이 보기에도 먼저 성막에서 좀 일하는 것 같은 때때로 <laughs> 좋은 옷을 입힐 거 아니에요. 좋은 겉옷은 길어요. 땅에 끌릴 정도로 길게 귀티나게. 당시에는 그게 귀티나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명품 같은 <laughs> 명품 같은 거란 말이에요. 다 걸치게. 제사장들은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죠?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 다 그렇게 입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어머니가 작은 겉옷을 갖다 줬대요. 이 얘기는 뭔가 그러니까 뭐랄까, 옷만으로 사무엘을 사람들이 와 이렇게 보지 않는 거예요. 아주 평범하고 심지어는 부족한 그런 모습으로 아이를 옷 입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이 참 어머니가 참 지혜롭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은 당시에 이 제사장들의 행악에 대해서, 악함에 대해서 모르는 백성들이 없잖아요. 그렇죠? 모르는 백성들이 없는데 이 엄마가 자기 아들을 그 성막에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자로 바친다는 결정도 서원도 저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지금 왜냐하면 이 제사장과 성막의 권위가 막 이스라엘 중에 추락하고 있잖아요. 홉니와 비느하스 때문에 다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럴 때 자기 아들을 그런 데 넣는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어떤 집사님이랑, 우리 교회는 아니고 다른 교회 집사님 얘기할 때 그 아들이 지금 막 중요한 취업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요. 한번 떨어지고 이번이 마지막인데 이번에 떨어지면 다시는 그거 안 하겠대, 아들이. 근데 그 엄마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이 아들이 고등학교 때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 목회자의 길을 가겠다고 기도한 적이 있어. <laughs> 엄마는 그게 튀어나올까 봐. <laughs> 이번에 시험이 안 됐는데 만약에, 근데 아들이 엄마 나 고등학교 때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나 목회자의 길을 갈래 그럴까 봐. 이번에 꼭 붙어야 된대. 안 붙으면 안 된대. 나 뒤로 넘어가 자빠질 거라고. <laughs> 저한테 왜 그렇게 그걸 겁내세요? 그렇게 목회자의 길 가는 게 그렇게 싫으세요? 그러니까 싫은 게 아니고 요즘 교회 보시라고. 나 요즘 교회 목사님들 보면은 이거 정말 어려운 것 같다. 앞으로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내 아들이 그렇게 하는 거다 진짜. 나도 아들을 위해서 평생 그 길을 가면 죽을 똥 살똥 기도해야 되지 않냐고 아들을 위해서 막 그러시면서 이번에 꼭 붙게 기도해 주세요. <laughs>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랬어요. 그건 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붙어도 하나님께 영광, 떨어져서 만일 떨어져서 아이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대로 간다고 하면 축복해 주세요. 왜 축복을 못 해줘요? 교회가 이렇게 어렵고 목회자의 길이 참 어려워 보이면 그래도 그 길을 간다는 아들이 얼마나 귀해요. 그렇게 봐야지 부모님이 안 돼! 이렇게 보지 말고 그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오늘 이 저녁에 이렇게 보다 보니까 한나가 <laughs> 생각나는 거예요. 한나라고 당시에 뭐 몰랐겠어요? 예, 그러나 아들을 바치는 그 마음은 어떠했을 것이며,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지난주 살펴본 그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서. 그리고 혹이라도 자기 아들이 교만해질까 봐, 잘못된 분위기에서 잘못된 제사장들의 행악하는 제사장들의 모습을 본받을까 봐, 예. 제가 그래서 작은 겉옷을 지어 입히는 그 한나의 마음이 그랬을 것 같아요. 만나면 늘 사무엘 보고 겸손해라, 겸손해라, 겸손해라 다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예. 그 마음이 참 귀한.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누구도 축복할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 나이 많은 엘리 제사장도 축복할 마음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축복할 마음이. 자기 아들들을 위해는 기도를 못하는데 사무엘을 위해서, 그 가정을 위해서는 축복할 수 있는. 벌써 이렇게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기로 작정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기쁘시게 듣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시면 그런 기도는 응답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죠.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이 그렇게 중요한데 하나님의 작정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기로 은총을 주시기로 작정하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이들의 마음도 활짝 열린다는 거예요. 활짝 열린다는 거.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이 정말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기도를 듣지 않기로 작정하면 기도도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그런 자들에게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응답받고 은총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런 은혜가 자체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꼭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하실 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이렇게 기도를 뺏어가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분들은 그런 경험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뺏어가시고 기도할 필요 없다, 네 손에서 벗어난 일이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기도가 막 활활 타오르는데 우리가 다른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마음이 냉담해지고 차가워지고 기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런 부분도 하나님이 하시는 부분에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내가 자꾸 매여 있고 그렇게 하면 그게 우리에게도 근심이 돼요. 그리고 기도가 기쁨이 되지 못하고, 예. 그 기도가 우리에게 아주 무거운 짐이 되죠. 아주 껄끄러운 것이 되고 말아요. 예. 저는 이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선교지에서 저희 선교팀이 5가정이 있는데 제가 다 받았던 후배 선교사들 가정이죠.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우리랑 이제 다른 교단의 목사님이셨어요. 저는 이제 장로교인데 뭐 선교지에서는 초교파로 많이 일을 하니까 그분은 이제 다른 교단의 목사님이셨는데, 이제 그분이 와서 말라위 와서 선교지를 찾고 막 어려운 중에 저를 만나서 제가 도와드리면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분의 성향이 참 저랑 많이 달라요. 하여튼 저는 열심히 해요. <laughs> 그런데 이분은 집돌이야. 집에서 안 나와. 목사님이. 선교지 오면은 선교지도 막 다니고 그래야 되잖아요. 쫓아다니고 제가 설교하러 가면은 막 같이 와서 쫓아다니고 막 같이 보고 배우고 이래야 되는데 집에서 안 나와요. 그래서 전화하기 전까지는 한 번도 나오지도 않고 어디에 쫓아가서 목사님 이번에 가서 제가 가서 설교하는데 이번에 목사님 해봐요. 그래도 안 할 겁니다. 이러고 안 해. 그렇게 계속 반복돼요. 그래서 아, 이게 참 어렵다. 성향이 다르기도 하지만 이분이 이래서 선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좀 되고 많이 걱정이 되는데 한 1년 지났나? 근데 이분께서 아, 잠깐 한국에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그래요, 뭐 일이 있으니까 다녀오세요라고 갔는데 안 와. 1년이 지나도 안 와. 연락이 없어. 그러다가 한 1년 반 정도 뒤에 왔어요. 와도 또 같이 하자 사역을. 아, 그래가지고 야, 이렇게 선교 초기에 아무 연락도 없이 1년 동안 본국에 이렇게 아무 얘기도 없이 나갔다 오는 그런 얘가 있나? 안 되겠는데 막 이런 생각도 막 드는 차에 또 같이 하자니까 아 그래 같이 합시다 그랬는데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되는 거예요. 집에서 안 나와. 선교지 가자래도 안 가고. 그래서 희한하다. 이게 뭐 왜 그러나 그랬더니 아니 그 다음에 둘째를 가지셨어요 이분이. 둘째 아이를. 그래서 아이가 한 4개월 됐나 그랬는데 아프리카에서 아이가 낳기 어려우니까 한국에 가서 낳으시겠대요. 그래서 한 7, 8개월쯤에 가도 되지 않아요? 그랬는데 아, 좀 일찍 가서 진단도 받으시고 아, 그러시라고. 뭐 제가 다른 교단 목사님이니까 물론 선교지에선 제가 선배니까 선교단체에 속했으니까 제가 컨트롤할 수 있지만 그래도 목회자니까 알아서 하겠지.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요. 나갔어. 근데 또 안 와. 애를 낳는데 애를 낳고 1년 동안 안 와. 그러니까 애가 돌이 지날 때까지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팀의 다른 젊은 선교사들은 말라위에서도 애를 낳은 선교사들이 있고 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선교지에서 낳겠다고 가서 또 7, 8개월 뒤에 갔다가 애기 낳고 한 3개월 전에 바로 들어와요. 그래서 또 거기서 키우면서 선교를 같이 하고 막 이러는데 거긴 전문인 선교사, 평신도 선교사들인데 아니 목사님 선교사가 너무 이게 문제, 이게 걱정이 너무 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들어와서 한참 뒤에 그 다음에 1년 뒤에 또 셋째를 가졌어요. 또 나갔어 진짜로. 근데 또 돌 지날 때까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파송때도 참 희한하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 세 번째 돌아올 때는 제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마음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선교지에서 이렇게 팀에서 내보낸다는 것이 참 마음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가 쉽게 결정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 저런 분 사역을 내가 안 주고 저렇게 혼자 내보내면 맨날 집에만 있다가 선교 끝날 텐데 어떡하나 라는 걱정도 들고, 그래도 나랑 같이 있으면 일이라도 받고 뭐라도 할 텐데 그런 걱정도 들고 막 여러 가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집사람과 의논도 하고 기도도 하는데 세 번째 나간 뒤로는요, 그 다음부터 기도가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기도를 싹 가져가 버렸어요. 그 전까지는 내게 주신 사람이니까 내가 챙기고, 내게 주신 사람이니까 내가 돌보고, 어떻게든지 내가 정착시켜서 선교사역을 하게끔 이런 마음이 강했거든요. 근데 세 번째 안 들어올 때 볼 때는 기도를 해도 기도가 그냥 겉돌아요. 내 마음에서 그분을 향한, 그 영혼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이 싹 가져갔어요. 그래서 희한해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그래도 우리 팀원인데 하나님 어떻게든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데 제 마음속에 든 생각이 네 손에서 떠났다 이거예요. 네 손에서 떠났다. 네 책임 아니라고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무거운 짐을 벗겨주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한참 뒤에 다시 돌아오셨는데 제가 그 얘기했죠. 선교사님, 아무래도 우리는 <laughs> 같이 가기 어려운 것 같아요. 선교사님 독립하셔서 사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독립할 수 있도록 법인 받는 것도 도와드리고 비자 받는 것도 도와드리고 할 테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선교사님은 팀 사역보다는 혼자 사역하시는 게, 왜냐면 룰을 안 따르니까 전혀 그게 훨씬 잘하실 것 같다고. 막 난리가 났어. 어떻게 우리를 버리냐고부터 난리가 나가지고 막 사모님도 막 울고 불고 그 앞에서 막 자기네들이 한 일은 생각도 안 하고 막 그냥 울고 불고. 5년 중에 3년 반을 나가 있었어요. 첫 5년 중에. 그리고 막 설명을 해도 그거 안 되더라고. 막 섭섭해가지고 막 난리가 났어. 근데 시간이 1년 지나, 원래 그러면은 서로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한 약속을 다 지켰어요. 법인 만들도록 도와주고, 비자 독립할 수 있도록 레터 다 써주고, 이민국에 가서 다 도와드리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오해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아주 천천히 천천히 자기 사역을 찾아가더라고요. 한 10년쯤 되니까 이제 뭘 하나 시작하시더라고. 뭘 하나 시작하시더라고. 그 사모님이 처음에는 저게 너무 막, 사모 선교사님 너무 막 힘들어하고 그러더니 나중에 와서는 그러시더라고요. 이해가 됩니다. <laughs> 이러면서 자기 남편을 봐도 우리가 이해가 된대. 이제 자기도 알겠대. 왜냐하면 한국에서 결혼하자마자 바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에 대해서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왜 선교사님이 이런 결정을 했는지 이해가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10년 지나니까 조금씩 조금씩 사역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근데 그런 사람은 억지로 제가 막 끌어들여서 우리 페이스에 맞추라고 하니까 그 사람도 힘들고 우리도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 사역 혼자 잘하고 있어요. 사모님이 더 열심히 하시지만 <laughs> 잘하고 계셔요. 근데 제가 그때 경험한 것, 제 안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내게 주신 사람 내가 다 품어야 된다. 누군가 우리 팀에서 실패하고 떠나는 것은 내 실패다. 내가 못 돌봐서 떠나는 거다. 이게 내가 견디질 못하겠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잘 정착시키고 어떻게 해서든지 선교사답게 막 이렇게 한 그 마음도 좋은 마음이지 그것도 제 욕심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향한 다른 계획과 작정이 있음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 마음에서 싹 걷어가시더라고요. 싹 걷어가셨어요. 기도도 걱정도 근심도 그 사람을 향한 마음도 싹 가져가셨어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마음에 자유함이 있었어요. 평안함이 있고. 그래서 그분이 도와달라면 도와주고 그냥 그렇게 할 뿐, 막 내가 막 그분을 위해서 막 진짜 막 우리 가족고 팀원처럼 막 기도할 마음을 하나님이 정리해 주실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도 느꼈지만 오늘 말씀에도 그러하지만 하나님의 작정이 우리의 기도에 그런 영향을 끼쳐요. 우리 기도할 때에는 우리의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 들어갈 수가 없죠. 그 사람을 향한, 그 일을 향한 우리의 개인적인 정, 마음, 생각, 뜻, 계획 다 포함돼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 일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저렇게 되면 좋겠다. 다 우리 마음이 들어간 거예요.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맞을 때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지 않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것들은 하나님이 가져가시는 거죠. 그럴 때는 기도할 수도 없고 기도해도 기도한 것 같지도 않아. 그리고 내가 보통 어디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함과 같이 마음을 실을 수도 없고, 또 정말로 내가 영으로 기도함 같이 기도도 안 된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도 경험하고 느끼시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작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헛수고는 안 하게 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거고, 기도도 쉽지 않은 일인데 하나님이 계획하지 않은 것들을 우리가 자꾸 파면 기도가 누구는 노동이라고 하는데 <laughs> 하나님이 달리 계획하시는데 우리가 다른 방향으로 계속 파는 거 하나님이 계속 두시겠어요?
아유, 헛수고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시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가장 심하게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를 막으시는 것이겠지만, 좀 더 소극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하나님이 달로 작정하셨을 때에는 우리가 그렇게 마음을 두고 기도하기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 묻는 게 중요하죠. 기도할 때 우리 자신에게 초점 맞추는 것도 중요해요. 내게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마음이 들고 또 어떤 내 마음속에 기도할 때 어떤 것이 떠오르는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그만큼이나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 이 일을, 이 사람을 향한 나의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하십니까? 하나님, 이것이 맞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의 기도를 인도해달라고, 내게 내 기도를 열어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조금 더 기도하면서 이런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우리의 기도가 바른 길들을 찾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이 밤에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